재미있고 멋스러워야 돼. 아, 뭐, 왜, 뭐요? 그랬다가 맞아요, 맞아요. 이렇게 된단 말이야.
음,
그러면은 그 사람의 인기가 있는 거 없는 거?
있는 거죠.
있는 거죠. 그러면서 그 사람의 말을 경청을 하게 돼. 그러니까 책을 많이 보셔야 돼. 이 머리에다 지혜를 많이 두셔야 돼. 그러면 멋있는 남자야. 다른 건 필요 없어요.
저는 어떤가요? 저는 여자복이 있을까요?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네, 선생님 잘 지내셨죠?
네.
사실 이걸 클릭하신 분들은 과연 내가 포함될까?
예.
이 생각이 들 거예요.
어떤 거요?
여자복이 있는 남자들의 특징.
아, 여자복이 있는 남자들의 특징?
네, 뭘까요?
있죠. 그러니까 인기가 좋은 남자는 대부분이 매너가 최고인 거지.
아,
예의가 최고인 거지. 첫 번째 중요한 게 예의.
음,
그리고 옷매무새. 못생겼어도 옷매무새가 깨끗하면 다 반하게 돼 있어.
음,
옷을 예쁘게 잘 입어라야. 내가 아무리 못생겼어도 변화를 가지셔야 되는데 남자분들이 거의 꾸밀 줄을 몰라요.
음,
그러니까 꾸밀 줄을 모르시기 때문에 지금부터 꾸미셔야 돼.
음,
상대방에 대한 예의를 갖추셔야 돼. 시험도 쫙 잘라버리고 머리도 깔끔하게 해서 넘기고 옷도 깔끔하게 입고 그러면 내가 아무리 추남으로 생겼다 하더라도 여자들은 쫓아가게 돼 있어.
음. 혹시 또 궁금한 게 있거든요.
예.
이 여자친구를 한 번도 못 사귀거나 다른 친구는 막 맨날 여자친구가 주변에 있는데 저는 주변에 여자가 없어요. 이것도 여자복이.
책을 읽으셔. 뭐를 읽어? 유머 1번지 같은 거. 유머가 나오는 책 있잖아요. 그런 거. 서점에 가시면. 그러면 제가 상대방에 대한 예의도 필요하다 그랬잖아요.
음,
그러니까 그 상대방의 예의를 갖추려면 재미있고 멋스러워야 돼.
음,
상대방이 딱 들었을 때 웃으면은 기분이 어떻게 돼요? 좋잖아요.
음,
아, 뭐, 왜, 뭐요? 그랬다가 맞아요, 맞아요. 이렇게 된단 말이야.
음,
그러면은 그 사람의 인기가 있는 거 없는 거?
있는 거죠.
있는 거죠.
음,
그러면서 그 사람의 말을 경청을 하게 돼.
음,
그때부터 이 지혜가 있어야 돼.
음,
지혜가 없고 텅 비면은 예쁜 여자도 앞에서 놓쳐버려. 마음에 쏙 드는 여자도 놓쳐버려.
음, 음,
대부분이 나밖에 몰라.
음, 네,
여자복이 없는 사람들은. 상대방에 대한 예의는 몰라.
음, 음,
그냥 내 할 말만 해. 그러면 no.
어, 선생님께 제가 왔어요.
네.
선생님, 저 여자친구 좀 사귀게 해주세요.
응.
그럼 선생님 어떤 방법을 해주실까?
그거는 그 사람한테 풍기는 거에 면에서 모자란 부분을 저희가 채워주겠죠.
아, 음,
여자는 지혜가 없어도 돼.
음,
그냥 상대방에 대한 배려 그런 것만 있어도 여자들은 그냥 넘어가, 묻어가.
음, 음,
남자들은 그게 못 넘어간다는 거지.
음.
그러니까 책을 많이 보셔야 돼. 이 머리에다 지혜를 많이 두셔야 돼.
아,
그러면 멋있는 남자야. 다른 건 필요 없어요.
저는 어떤가요? 저는 여자복이 있을까요?
남자가 그렇게 말이 없어도 싫어.
아,
여자들은 답답해. 인정이 있고 우리 사장님은 매너도 지켜줄 줄 알고, 그러니까 인기가 좋으실 텐데 이 말을 좀 유머스럽게 하셔야 돼.
음,
그게 좀 2% 부족해.
아,
그거 좀 채워야 되지 않을까? 우리 사장님은 못생겼나? 잘생겼지. 몸매되지. 그러면은 여자들한테 인기가 좋을 거 아니야. 근데 빠지는 게 이 말에서 빠지는 거지.
화술이 빠진다.
그렇지. 이게 말에서 빠지는 거지. 예를 들어, 아우 짜증나. 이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좋겠어. 그러면은 사장님 같은 경우는 그래? 이렇게 되잖아요. 인기가 있는 남자는 아 그래? 내가 가서 혼내켜줄까? 그 차이.
아,
그러니까 너무 과묵해도 안 된다는 거지. 과묵하다 보면 날아가게 돼 있어. 그냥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날아가게 돼 있어. 근데 상대방을 막 끌어안아 주면서 같이 경청하고 같이 동참하고 이러다 보면은 왜 오빠? 이렇게 돼 있어. 그러니까요, 남자분들은 여자들한테 인기가 좋으려면 화술이 좋아야 돼.
음,
없는 화술도 만들어야 돼요. 그거 꼭 필요해 명심하셔야 돼. 항상 깔끔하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, 그거 명심하셔야 돼. 그러면 여자들한테 인기 짱이야. 안녕히 가세요 해도 쫓아오게 돼 있어요. 그 명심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.